이 사람과 한번 대결을 하고 싶다. 선수를 지목하면 어떤 대결인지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요?
예.
정말요?
예. 아, 지금 입모양 난 들었어. 리나가 지금 조언해줬어.
아니.
자, 누구죠? 자, 누구?
예성 선배님. 예성 선배님.
아, 걸그룹 1pick이야. 걸그룹 1pick. 너무 좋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엘리 씨와 예성 씨가 대결을 펼칠 라이어 검증어 첫 번째 대결은 바로 송판 격파 대결입니다. 자, 송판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 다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안 다치게.
언니 해봤어? 아, 해봤는데. 언니 손에 힘 빡 주고 해야 돼. 요렇게 안 돼. 요렇게.
자, 송판 격파 대결을 펼쳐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10장의 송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성 씨부터 먼저.
자, 아니.
아, 레이디 퍼스트. 자, 엘리 씨 먼저. 우리 예성 씨가 먼저 보여주자.
그래.
네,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거다.
한 장 깨지는 거야, 한 장. 깨지는 거야.
자, 도전!
갑니다.
갑니다.
하이! 하이!
갑니다.
자, 자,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게
자, 예성 한 장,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한 장.
한 장, 그 다음에 두 장.
남은 장을 세봐요.
이게 벽돌이 미끄러졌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예성, 예성, 세 장.
세 장.